방탄소년단 BTS 이 오월 삼십일일 백악관을 찾아 아시아 국가들의 포용과 대표성에 대해 논의했다. 도착하자마자 이 그룹은 먼저 백악관을 둘러보고 백악관 디지털 팀과 함께 콘텐츠를 촬영한 후 백악관 브리핑룸에 모여 나중에 AANHPI 유산의 달 축하 행사의 일환으로 바이든 대통령을 만났습니다. 브리핑룸에서는 멤버 각자가 방문 목적에 대해 몇 마디 하는 시간을 가졌고 지민은 이렇게 말했다. 우리는 아시아계 미국인에 대한 증오 범죄를 포함하여 최근 급증하는 증오 범죄에 충격을 받았습니다. 이것을 끝내고 이 데이를 지지하기 위해 우리는 이 기회를 통해 스스로를 재확인하고자 합니다. 런웨이에 선 팬들은 지민이 취재진의 주목을 받고 있다는 것을 금세 알아차렸다. 특히 지민이 연설을 할 차례가 되자 카메라 셔터음의 횟수와 빈도가 증가했고 일부 언론인들은 그 순간 휴대폰을 꺼내 사진을 찍기도 했다. 팬들은 그의 웅변, 자신감 넘치는 포즈, 카메라와 관객들과의 눈맞춤 등을 칭찬했다. 표현 방식과 정중한 어조를 유지하면서도 자신감 있게 전달해주셔서 더욱 인상 깊었습니다. 그리고 물론 팬들은 그가 얼마나 잘생겼는지 알아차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샵사인 프라우드오프지민은 일을 잘했다고 팬들이 칭찬을 아끼지 않아 순식간에 대세였다.